이 추천이 지금 476개인데 만약에 눈 깜짝할 새 800개가 돼 있다. 달려봅니다. 아, 왜요? 자지 마세요. 자지 말라고요. 자지 마. 자지 마세요. 아니, 이게 왜 하트가 되는데 이해가 안 가는 게. 자지 마세요. 주무시지 말라고요. 주무시지 <laughs> 마세요. 좀 쉬지 마시라고요.
오 나의 양팡. 아니 그걸 어떻게 말아요? 아니 그걸 어떻게 말아요?
아니 그걸 어떻게 말아요?
자지 마세요.
아니 그걸 어떻게 말아요?
자지 말라고요.
아니 그걸 어떻게 말아요?
자지 마세요. 아! 미친 새끼인 거 진짜. 아, 더러워. 너 채팅 치지 마, 이제. <laughs> 너 채팅 치지 마. 너 채팅 치지 마. 그 채팅 치는 그 손 너무 더러우니까. 그, 니 그 손 더러우니까 채팅 치지 마. 채팅 안 치는 거 봐.
끝까지 말면 골절돼.
그만하라고, 진짜. 그만하라고. 하지 말라고, 진짜. 하지 마세요, 진짜.
오 나의 양팡.
저 새끼 또 후기 말한다.
한 번 접힌다.